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경숙 선생님, 이은주 선생님하고 이인전을 하시네요.
네, 네, 네,
어, 부산갤러리 사 층 인사아트센터.
네, 네,
예, 전통과 역사가 있는 곳이죠.
네, 그렇죠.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곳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선생님 작품 앞에 가볼까요?
네,
조경숙 선생님, 그 보면은 선생님께서는 큰 자연을 그리시네요.
네,
풍경.
네, 네.
예, 예. 주로 어떤 작품을 하시나요?
어, 저는, 어, 실사를 나가서 자연을 보고, 어, 스케치를 해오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거의 이제 풍경을 위주로 그렸는데, 어,
음. 예, 풍경을 위주로.
네, 네, 네.
예, 가서 버스 타고 가가지고 뭐 사진 하나 빵 찍어 와서 그리는 건 아니죠.
아니죠.
그렇죠. 자연 앞에 머물러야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얼마만큼 많이 머무르느냐에 따라서 좋은 작품이 나오죠.
예. 음, 네, 네.
예, 예, 뭐 이박 삼 일도 갑니까?
아마 자연과 가깝게? 네. 이박 삼 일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았는데요.
예, 이제 뭐, 이제 뭐 여유도 있으시니까 삼박 사일도 가세요.
<laughs> 네, 네. 앞으로는 이제 그럴 계획입니다.
주로 어디로 가세요?
산과 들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으로는.
지역으로는 주로 산이 있는 뭐 경기도 쪽 산에도 많이 가고 또 지리산 쪽도 많이 가고 네, 또 강원도 쪽도 많이 가고 네.
예. 오, 예. 설악산도 가, 강원도도 가시고. 예, 예.
음.
그 최근에 다녀온 데는 어디세요?
최근에는 어, 아직 저기 그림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laughs> 월악산도 갔다 왔고 네, 네네 지, 지리산에 또 갔다 왔고요.
음, 짤 다 월악산, 제천의 월악산 좋죠. 월악산. 예. 어, 그러시구나. 예.
예,
다른 작품 앞에 한번 가볼까요?
네.
이야, 이거 제가 이렇게 표현해도 모르겠지만 미친 듯이 그리셨네.
<laughs> 장렬한 햇빛이 좋아가지고요.
굉장한 칭찬입니다. 예? 예.
장렬한 햇빛이 좋아가지고 그 밑에 있는 해바라기와 해바라기가 또 빛을 쫓아서 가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음,
음, 지금 이게 아크릴입니까? 유화입니까?
유화예요.
유화예요? 그럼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죠.
네, 많이 걸리죠.
많이 걸리죠.
네,
그런데 다른 작품에 비해서 선생님께서 시간은 좀 짧게 그리셨을 것 같아.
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이게 어마어마한 열정이 보이는데요.
네,
이런 작품을 하다 보면 이게 지금 여름에 그렸습니까?
네.
아니면 자료를 뒀다가 한 일 년 걸려?
여름에 그렸죠.
그렇죠.
네,
여름에 열정이 식기 전에.
네.
이 정도 작품 하시게 되면 막 밤을 새.
어, 그렇죠. 밤을 새우죠.
어.
<laughs>
<laughs> 근데 그러기에는 유화가 시간 따라가기가 한계가 좀 있지 않나요?
그거는 어, 작가의 노하우, 유화붓이 그 유화라서 더 한꺼번에 덧칠하기는 쉽- 쉽지 않지만 어, 계속 저희들이 하다 보면 그 올리는 작업을 어, 이제 그 노하우로 익히는 걸, 네, 그렇죠.
어렵죠. 예, 어. 음. 아, 선생님만의 경험이나 노하우로, 어, 마르지 않, 저기, 마르는 시간을 소비하지 않고도 다른 방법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네, 아니, 네, 그렇죠.
어, 음, 어쨌든 저는 이건 뭐 하룻밤 사이에 그린 것 같은 막 느낌이 들 정도로 뭐 막 열정이 식기 전에 작품이 끝났을 것 같아.
네. 음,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희는 음, 그림 하나를 잡고 그 뭐 시일이 지난다 그래서 그 그림에 대한 열정이 지워지지 않아요.
아, 그래요?
사- 어, 식지 않아요.
어, 저는 이제 그, 예.
그림을 완성할 때까지는 거의 그 감정을 가지고
음, 음, 어, 그래요.
해야 되죠.
선생님 작업 스타일은 이 작품하다, 이 작품하다, 이 작품하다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한 작품에 아주 올인하십니까?
한 작품에 올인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장미로 가볼까요?
네,
어, 어, 그러시구나. 장미. 오월의 장미. 예. 이건 덩쿨, 덩쿨 장미네요. 그죠?
네, 넝쿨장미. 네.
음, 덩쿨 장미.
음.
선생님이 직접 키우시나요?
아, 직접 키우는 건 아니고 저희 동네에 넝쿨장미가 있어서 네, 네.
음, 예, 훔, 훔쳐 오셨구나. <laughs> 동네니까 뭐 매일 나가서 보셨겠네요.
<laughs> 네네네, 밖에 나가면, 네.
예, 예. 아, 이제 제대로 된 풍경이 나옵니다.
네.
예. 여기는 어딥니까?
예, 선운사, 네, 입구예요.
선운사. 나는 그럴, 그럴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내가 선운사라고 할까, 뭐, 선운사에 이렇게, 아, 저기, 저기 있잖아요.
<laughs>
그 아치형 다리?
네, 네, 네.
예, 거기 있는 데죠. 예, 예.
네, 네. 네.
음, 아, 선운사에 동백도 많이 나올 텐데.
네, 어, 이 시기는 동백이 나오는 시기가 아니죠.
음, 음.
여름에 갔으니까.
예.
네.
야, 이 아주 여름에 시원한 작품에 바람까지 잡아 넣어 놓으셨네요.
네.
그죠?
네, 그렇죠.
예, 제, 제 표현이 맞죠?
이, 네, 그림과 사진이 다른 점이 그거죠.
음, 음,
저희 어, 붓칠하는 거, 또 색감이 더 입혀짐에 따라서 어, 그림과 사진이 다르게 될 수 있죠.
음. 그렇지. 그러면, 예, 예. 그게 바로, 예, 그렇죠.
네, 여기는 저희 이제 감정이 들어간 거고.
그게 이제 작가의 매력이죠.
네, 네.
그렇죠. 예. 아, 바람 선이 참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제 생각에 이 작품은 좀 그려놓은 지 조금 되신 거 아닌가요?
아, 조금 됐어요.
연륜이 좀 묻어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laughs> 저, 네.
그 색이 좋네요, 오히려. 예.
네.
어.
아이고, 시원하다. 양수리입니까?
네, 양평.
양수리에?
네, 예.
어, 양수리에 이런 풍경이 있나요?
우연히 어, 양평 쪽을 가다가 차를 세웠는데 어, 이 배 두 척이 나란히 어, 이렇게 놓여 있는 거 보고 참 한가롭고 평화롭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사, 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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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네요. 예, 예. 작품을 아주 잘하시네요. 이런 제가 잘한다는 표현이 어쩔지 모르지만 붓이 아주 자유자재로우신 것 같아.
네,
예, 어, 좋습니다. 예. 이런 표현이 너무 좋아요, 제가.
살아있는 것 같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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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이런 터치가 굉장한데, 어, 좋습니다. 어이쿠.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는 남미 안데스 산맥에 그 원주민들이 원주민들이 순례길을 떠나는 거를 그렸거든요.
어, 예, 예. 어, 원주민들의 순례, 우리나라 관광객을 도와주는 원주민들이 아니고, 어, 원주민들이 스스로, 어, 종교적인 순례길.
음, 아니고, 네, 네, 네. 그쪽에 원주민들은 평생에, 네. 그 평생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음, 예,
네. 새벽녘에 동이 틀 무렵에, 네.
음, 음,
네, 그 설산이, 어, 새벽 햇빛이 올라올 때 빛을 받아서.
어, 음, 음, 대단합니다. 예.
음.
좋네. 어, 여기 다른 분인가 보다.
아, 여기 저예요.
어, 선생님 박수진이세요? 아니잖아. 여기.
아, 여기는 저의 손녀.
오, <laughs> 할머니 전시회에 그냥 찬조 출연했습니까?
네네.
이야, 의도가 좋습니다.
음, 네.
박수진. 몇 살입니까?
지금 다섯 살 됐어요.
다섯 살, 우리 손주가 네 살인가 다섯 살인데.
네.
제일 예쁠 때죠.
네.
그림 우리 손주보다 잘 그리는데. 오,
여기는, 어, 흩어진 무지개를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손주 작품입니까?
네네.
믿을 수가 없는데? 이야, 선생님 작품보다 좋은데요?
아, 네, 맞아요.
<laughs> 농담입니다.
얘는 지금 이 그림을 일, 이 분 안에 그리는 그림이에요.
아, 아이고, 이거는, 이건 범상치 않습니다, 이거는. 할, 할머니를 다, 친손주요?
외손주예요.
외손주, 더 예쁘지 뭐. 예. 아, 그러시구나. 야, 좋습니다. 아주 그냥 인간적이고, 어, 너무 좋은 전시회예요. 저런, 저런, 이런 전시회에 이렇게 제가 기록을 남겨지면 이거 굉장한 기록이에요, 사실은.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손주 사랑이 뚝뚝 묻어나시는구나. 아, 선생님, 외국의 풍경, 외국의 작품 소재 찾으러 많이 다니시나 보다. 여기도 외국 풍경입니까?
네, 저희는
예.
예.
저희는 사진을 찍을 때 항상 그림 소재를 생각하고 사진을 찍죠.
예. 아, 그렇죠. 그렇, 그렇죠.
예.
예. 그 현장에서 이렇게 저기 작가 노트 같은 것도 있습니까? 스케치도 하고 그러시나요?
네, 그렇죠. 당연히 하죠.
어, 예.
네.
그 도록이나 이런 거 만드실 때 작품만 딸랑 넣지 마시고 선생님의 글도 좀 담으시고 이렇게 스케치한 것도 좀 옆에 좀 곁들이기로 해서, 제가 엊그제 어떤 분 도록을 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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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품, 작품 한 오십 페이지 중에 반이 글이더라고요. 그 어린 시절에 아버지 때 이야기, 할머니 이야기 때부터 해서 자기의 이야기를 잔잔하게 글로 쓰면서 도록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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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좋은 생각이시네요.
예, 그러니까 작가의 내면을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더라고요.
네. 네.
예, 어, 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좋은 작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제가 감사드려야 되겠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